시니어 건강 유지를 위한 꿀의 탁월한 효과. 꿀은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 중 하나로 여러 면에서 건강을 지원하는데요. 첫째로 꿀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항산화 성분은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아주어 시니어분들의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꿀은 자연적인 감미료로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 관리가 필요한 시니어들에게 적합합니다. 꿀로 간단한 티나 토스트를 만들어 드시면 건강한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꿀은 소화를 돕는 효소가 있어 복부 불편감이나 소화장애 완화에도 좋습니다. 따뜻한 물에 꿀을 섞어 마시면 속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꿀은 진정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잠들기 전에 따뜻한 차에 꿀을 넣어 마시면 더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답니다. 물론 꿀을 섭취할 때는 알레르기 여부를 확인하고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꿀의 다양한 건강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니어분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하시는데 꿀이 유용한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